30년 전 이병서 후원자님은 참 특별한 후원을 시작하셨습니다. 후원자님은 아직도 내가 도운 아동과의 기억이 생생하다고 말씀하십니다. 운동회 때 함께 달려 1등 선물로 운동화를 받고 기뻐하던 수환이의 모습. 오늘은 민재 졸업식. 저 멀리서 축하해주는 사람 하나 없이 서있던 민지에게 가족들과 함께 졸업식 꽃다발을 전해줄 수 있어 기뻤던 기억. 30년간 함께했기에 남은 인생 동안 작은 도움이라도 주고 싶다는 이병서 후원자님. 할아버지의 바람은 내가 죽더라도 자녀의 자녀들까지 이 후원을 계속 해주었으면 하는 것입니다. 자녀들은 아버지가 오래도록 건강하게 후원하실 수 있길 오늘도 바랍니다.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의 이야기, 후원자님과 함께 만들어갑니다.